어...
기자님, 기자님, 여름인데 우리도 바캉스 가요. 좋은데. 기자님은 기자니까 많이 다녀봤을 거 아니에요. 좋은데 바캉스, 바캉스.
음, 좋은 데 있긴 한데
좋은데 가면 되지. 갑시다. 좋은데.
맨입으로 갈 순 없죠.
아, 우리 기자님 더우시구나. 아우, 시원하게 내가 시원하게 부채 좀 드릴게. 아우, 시원하다. 어딘데, 어딘데. 말만 해, 말만 해. 내가 가줄 테니까.
에이, 이걸로는 부족해, 부족해.
부족해. 음, 알았어, 알았어. 이 우리 기자님 어깨 아프신가? 어깨 아프신가? 어깨가 많이 눌러드릴게요.
아, 아파요. 아프단 말이에요, 어깨.
아, 아, 그러면 제가 좀 더 좋은 거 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있어봐요. 짜잔! 여기 있습니다.
어, 이러다가 여름 다 가겠어요. 빨리 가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빨리 빨리.
자, 그럼 고기와 함께 특별한 바캉스 떠나보실까요? Let's go! 가자!
더위가 점점 막바지를 향해 치닫고 있는 요즘, 바다로 계곡으로 여행 계획 세우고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주목하세요. 여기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특별한 여행지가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 여러분이 꿈꾸던 바캉스가 지금 바로 펼쳐집니다. 기자님을 따라 도착한 곳은 한려수도의 해양 관광도시인 거제였는데요. 아름다운 쪽빛 바다에 취할 때쯤 한 농원에 도착했습니다.
아, 더워. 아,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곳이냐니까요?
아, 저랑 한두 번 다녀보세요. 우선 따라오세요.
아, 진짜.
농원이라고 하기엔 규모가 상당히 커 보이는 이곳은 거제를 대표하는 고품격 문화관광농원이었는데요. 이곳저곳 옮겨 다닐 필요 없이 놀고 먹고 자는 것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거제 최대 휴양시설입니다. 앞으로는 탁 트인 바다가, 뒤로는 시원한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져 있어 사시사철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특히 거제 관광농원은 사계절 내내 오토 캠핑장이 문을 열어 캠핑을 원하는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열악한 보통의 캠핑장과 달리 문화관광농원은 식수나 전기시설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가까운 곳에 매점이 있어 편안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곳을 한번 찾은 관광객은 꼭 다시 한번 찾아온다고 합니다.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대박 많아. 완전 많아, 진짜.
당연하죠. 요즘 오토캠핑이 뜨고 있잖아요. 자연에서 진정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캠핑이 최고죠.
진짜 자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여기서? 길바닥에서?
아니요. 저기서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구만. 뭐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어떻게 휴식을 취해요? 으이차, 어, 이게 뭔데? 이거 뭐 어떡하라고? 설마 나보고 혼자 치라고?
아, 저 연약한 여자라고요.
푸아!
아하, 연약하네. 아이고, 연약하십니다. 뭐 전에 보니까 미리 서핑할 때는 혼자 솥을 뭐 벌떡벌떡 잘 돌더만. 아이고 연약, 아이고 연약하십니다. 그러네. 연약하세요. 네.
뭐라고요?
어, 아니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텐트 잘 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전 사진 찍고 올 테니까 텐트 잘 치고 계세요.
참, 네, 알겠습니다. 전 텐트 잘 칩니다. 네. 연약은 무슨 네.
맑은 물, 푸른 산, 쪽빛 바다가 어우러지는 거제. 이 거제의 푸른 앞바다를 품고 있는 관광농원은 자연의 그윽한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 눈길 닿는 곳마다, 셔터를 누를 때마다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풍경이 기자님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휴가를 보내준다고 그래서 이게 무슨 휴가야.
하지만 저는 텐트가 제 마음을 서글프게 했는데요. 그렇게 긴 시간의 사투 끝에 한 폭의 텐트가 완성되고 저는 녹초가 되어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아, 다 했다.
와, 이거 다 치셨어요? 와, 진짜 잘하셨다.
아, 아, 이게 얼마 더운 줄 알아 이게?
힘드셨겠어요.
어?
아, 그러니까 제가 미안한 의미로 좋은 데 데려가 드릴게요.
아,
빨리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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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더워.
아, 힘내서 가요. 가요. 가.
열심히 텐트 치고 캠핑에 빼놓을 수 없는 고기 파티가 열렸습니다. 아까 기자님을 유혹했던 고기를 하나씩 풀어 먹음직스럽게 굽기 시작했는데요. 굽자마자 눈 깜짝할 새에 사라지는 고기들. 보기만 해도 군침 도시죠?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역시 고기는 야외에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맛있다 맛있다. 아, 이제 뭐 배도 부르겠다. 뭐 뭐 준비한 게 끝이에요?
아니요, 제일 재밌는 게 남았어요.
제일 재밌는 거? 그게 뭔데요? 뭔데 뭔데 뭔데?
물놀이요. 물놀이.
물놀이 물놀이 아.
정신이 번쩍 드는 시원함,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차가운 물속에 몸을 담그니 묵혔던 스트레스가 한 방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산과 바다를 배경으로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워터파크는 최고 오백 명까지 동시에 입장 가능한 성인용 풀과 유아용 풀 및 에어바운스 동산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바다를 보며 물놀이를 할 수 있어 관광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저와 기자님도 물놀이를 마음껏 즐겼는데요. 이렇게 신나게 놀다 보니 찌는 듯했던 더위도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 밖의 관광농원에는 삼백육십오 일 각종 레포츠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시설이 갖추어져 가족 단위뿐만 아니라 단체 관광객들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요. 축구장과 농구장은 기본, 노래방과 오락실까지 모두 갖춘 관광농원은 잊지 못할 바캉스를 만들어줄 최고의 휴양지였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곳.
뜨거운 여름 특별한 바캉스가 기다리는 거제 관광농원으로 놀러!